서울의 차가운 아침, 손흥민은 지난 경기에 피로가 남은 채로 호텔에 도착했다. 팬들의 관심과 카메라 플래시에 익숙한 그는 예정된 자선 행사 전 잠시 평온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그날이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을 날이 될 거라는 걸 몰랐다. 커피를 마시며 호텔 로비의 커다란 창문 밖을 바라보던 중 그의 시선을 사로잡는 한 소년이 있었다. 소년은 도로 건너편 스포츠 용품점 앞에 서서 유리창에 전시된 반짝이는 축구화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다. 그 모습은 어린 시절 춘천에서 자신의 꿈을 쫓던 기억을 떠올리게 했다. 손흥민은 호기심과 아련한 향수에 이끌려 조용히 호텔을 나섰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소년은 낡은 옷을 입고 테이프로 덧댄 신발을 신고 있었다. 소년은 자신이 다가오는 것도 모른 채 창문을 바라보고 있었다. 축구 좋아하니? 손흥민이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물었다. 소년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손흥민의 얼굴을 알아본 그는 깜짝 놀라 입을 벌렸다. 손흥민 선수. 소년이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다. 손흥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이름이 뭐야? 지호예요. 소년은 여전히 긴장한 채로 대답했다. 손흥민은 지호가 꼭 쥐고 있던 낡은 축구공을 보았다. 실밥이 튀어나오고 군데군데 닳아 있었다. 축구하는 거 좋아해? 손흥민이 다시 물었다. 네. 매일 학교 끝나고 연습하는데 제 축구화가 너무 낡아서 엄마가 새 걸 사줄 수 없다고 하셨어요. 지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손흥민은 가슴이 먹먹해졌다. 자신도 축구를 시작할 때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기에 그 마음을 잘 알았다. 망설임 없이 그는 지호의 손을 잡았다. 같이 들어가 보자. 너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스포츠 용품점 안으로 들어가자 지호의 눈이 반짝였다. 마치 꿈속에 들어온 듯 그는 축구공과 유니폼, 그리고 선반 가득한 축구화를 신기한 듯 바라보았다. 손흥민은 점원에게 지호에게 가장 잘 맞는 최고급 축구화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했다. 새 신발을 신어본 지호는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손흥민은 미소를 지으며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자신도 처음으로 축구화를 신었을 때의 감격이 떠올랐다. 너무 좋아요. 지호가 기쁨에 찬 목소리로 외쳤다. 손흥민은 조용히 무릎을 꿇고 지호의 어깨를 감쌌다. 지호야, 축구화가 훌륭한 선수를 만드는 건 아니야. 내 마음과 노력만이 진짜 실력을 만든다. 매일 열심히 연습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겠어?
지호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지만 강한 의지를 담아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정말 열심히 할게요. 손흥민 선수처럼 될 거예요. 가게를 떠나기 전 손흥민은 점장에게 작은 메모를 남겼다. 매 6개월마다 지호에게 새 축구화를 제공해 줄 것을 요청했고 비용은 자신이 부담하겠다고 했다. 또한 지호가 서울의 유명한 축구 아카데미에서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손흥민과 지호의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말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어요. 지호에게서 어린 시절의 저를 봤고 그가 꿈을 이룰 기회를 갖길 바랐어요. 몇 년 후 이제는 청소년 대표팀 유니폼을 입은 지호가 경기장에 등장했다. 관중석 한편에서 손흥민은 감격에 찬 눈물과 함께 기립 박수를 보내고 있었다. 한 번의 친절한 손길이 또 다른 꿈을 키웠다. 그리고 그 꿈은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었다.